어? 착취? 착취 좋은데? 그러네, 착취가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아, 설마 졸렬하게 추잡한 스펠 들고 오진 않았겠지. 좋아. 기본적인 예의가 있는 친구야. 상당히 기본적인 예의가 있는 친구예요, 일단. 야, 1대1 룰 알지? 퍼블 100개 타워. <clears throat> 템 뭐 들고 갈까? 이제 설마 졸렬하게 도란방패 같은 거 들고 오진 않겠지? 그건 진짜 추잡한 건데, 도란방패 들고 오는 거는. 저는 추잡하지 않으니까 도란검으로 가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니, 이 새끼 아이콘이랑 그것도 맞췄어? 진짜 소름 돋네. 내가 니만 2년 팠다래. 와, 진짜. 이 새끼 설마 내 사생팬이라 내가 비밀번호 뭘로 할지도 이미 알고 있어서 바로 들어온 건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진짜 경쟁 뚫기 쉽지 않거든요? 부시 들어가면 실격패다. 2년 팠으면 뭐해, 씨발. 티어가 플래티넘인데. 아니, 2년 팠는데 플레라고? 어디 가서 나 팠다고 말하지 마. 진짜 쪽팔리니까.
어디로 가야 하오?
미니언들이
아니, 제 방송 2년 팠으면 아무리 못해도 마스터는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따라하기 힘든 것도 아니고. 롱소드 3포션. 상당히 뇌 우동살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도망가지 마시오.
자, 상대방이 1레벨을 못 찍었을까? Q 안 날리는 거 보니까 2 찍은 것 같은데?
단호한 공격.
설마 추잡하게 W 찍진 않았겠죠? 쫄아가지고 지금 원거리 미니언 근처에서 저렇게 CS도 안 먹네?
조심스럽게.
그냥 이름값에 쫄아버렸네요, 벌써 상대가. 이 새끼 왜 스킬을 안 쓰지? 방송을 2년 동안 파가지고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알아버렸네. 그래서 차마 덤비지를 못하는 거야. 차라리 방송을 안 본 상태에서 덤벼야 이게 자신감이 있어서 나대는데.
감각을 넓히시오.
타워 깨서 이기겠습니다. 근데 이거 Q 없이 킬 따기 너무 힘든데?
조심스럽게
야, 이것도 오랜만에 하니까 잘 못하겠다, 근데. 이거 예전에 1대1 연습 많이 할 때 되게 잘했는데.
해야 할 일을
오, 착취의 소나기 개좋아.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진 거 같은데? 야, 잘한다?
감각을 넓히시오.
아니, 도대체 내가 Q를 피했는데 왜 지는 거죠? 어이가 없네. 뭔가 추잡한 수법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아닌데? <clears throat>
속죄할 것이오.
세상에 살다 살다 다이아한테 설교를 듣고 있다니. 이제 한강 뛰어내려야겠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침착하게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어차피 6레벨 찍으면 한 방이기 때문에.
마시오. 걱정하지 마시오.
<clears throat> 상대 포션 다 빠졌죠?
감각을 넓히시오.
그렇죠? 한 대 맞아줍니다. 페널티로.
어디로 가야 하오?
날아와봐. 그냥 지지치고 나가. 추해지지 말자.
조심스럽게.
나가. 뿅! 오, 뭐야? 오! 오, 놀랐네, 씨발. 방어쿨이 도네?
유다님 끝나셨나? 스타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스타.